Number three.
자, 이천십칠 년 수능특강 이 점짜리부터 먼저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 삼 번.
이 번이요.
네, 이 번이요.
가나는 북반구 어느 지역에서 세 시간 간격으로 관측한 밤하늘의 모습을 순서 없이 나열했다 했네요.
야,
가, C별이 있고 B별이 있고 그 다음에 A별이 이렇게 돼 있다. 맞나?
네.
네. 그렇다면 나 여기다 겹쳐보자.
네.
겹쳐보면 C, B, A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아요.
A.
어떤 느낌이지?
어떤 느낌이냐고요?
어, B가 이렇게 일주운동하고 A가 이렇게 일주운동한 그런 느낌이 되겠지?
네.
자, 근데 북반구를 했으니까 시계 방향 일주운동 해야 될까? 반시계 방향 일주운동 해야 될까?
반시.
시계.
시계.
반시계지.
네.
즉 C가 뭐가 되면 폴라리스 북극성이 되면 B'에서 B로, A'에서 A로 이렇게 일주운동했다. 다시 말하면 그치?
나에서 가.
시간 흐름이 나에서 가로 시간의 흐름이 있으면서 A가 B가 C는 북극성 정도 잡아놓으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됐어?
네.
그래서 기역 남쪽이 아니라 북쪽, 북쪽 하늘 쪽을 바라봤다 할 수 있겠지.
네.
나는 가보다 먼저 관측했다. 시간 흐름상 나가 먼저 관측했다. 그지?
네.
관측한 동안 A는 이렇게 움직였다고 생각할 수 있겠고 이쪽이 이쪽이 북점이라고 생각한다면 방위각을 볼 때,
방위. 방향.
각을 볼 때 영 도, 십 도, 이십 도, 삼십 도 이렇게 돼 있는데 A는 이렇게 갔으니까 방위각이 감소한 방향으로 갔다고.
감.
이해됐어?
네.
그래서 방, 관측한 동안 A의 방향이 증가했다? 아니요. 감소했다 하겠지. 되겠나?
예.
적위는 했어. 지금 C 폴라리스는 거의 바뀐 거 없지.
없어요.
즉 얘가 플러스 구십 도에 가장 근접한 적위가 가장 큰 놈이다 할 수 있겠다고. 이해됐어? 되겠나?
네.
아, C가 적위가 가장 큰 놈이야 라고. 그래서 C가 더 크다가 괜찮네.
네.
되겠나?
네.
예.
정리해라. 그래서 어떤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별의 위치를 볼 때 서로 한번 겹쳐보는 것도 한 방법이다 하는 거예요.
괜찮아.
됐어?
네.
자, 또 다른 질문.
이 번이요.
이 번 문제. 그림 가나는 북반구 어느 지역에서 위치한 관측자의 모습을 육 개월 간격으로 보았대 하고 있어. 태양이 있고 지구가 이렇게 공전하는데 이 점에서 보니까 자전축이 쭉 이쪽을 향해 있잖아, 그지? 되겠어? 음. 이렇게 쭉 연결하면 천구의 북극, 폴라리스 북극성에 연결될 거야. 마찬가지겠지? 자, 그렇다면 자전축이 이쪽으로 기울어졌다는 건 북반구는 여기는 겨울이지.
예.
반면 지구 자전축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여기는 북반구의 여름이다라고 할 수 있지. 요 위치가 가고 나네. 여기까지 이해되겠나?
네.
음. 이거는 우리가 천체하기 직전에 어, 지구 기후변화하면서 어, 자전축의 기울기로서 북반구의 여름과 겨울의 위치, 그리고 세차 운동을 통한 또는 자전축 기울기를 통한 또는 이십일 변화를 통한, 그래서 계절의 변화 또는 어, 연교차의 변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강조했던 부분이야. 일단 정리해봐. 조금 더 오버한다면 가 북반구 겨울은 근일점이야, 원일점이야?
근일점.
그렇지? 웬일로? 웬일로 많이 답을 했어?
저요?
실수.
실수인 것 같은데?
아, 아니에요.
영상적인 거였나요?
저는 정상적이에요.
웬일이지?
정상적이에요.
웬일로 마, 맞는 답을 했어?
정상적이라니까요.
이건 준기가 질문했는데.
저 이제부터 공부하기로 했어요.
당황스럽네.
<laughs>
모르고 있다.
아니야.
답을 잘못 알고 있어서 저렇게 말한 것 같아.
반대로 알고 있었어.
오케이, 그럼 지금부터 다, 다 맞춰주지.
자, 자전축과 공전궤도면이 이루는 각은 했네, 그지? 공전궤도면에 대해서 우리가 이십삼 점 오 도의 기울기를 가지고 있는 것은 공전궤도면에 대해서야, 공전궤도면의 수직에 대해서야.
수지.
수직에 대해서지.
야,
그래서 기억, 자전축과 공전궤도, 자전축과 공전궤도면이 이루는 각은 육십육 점 오 도야. 되겠어?
네.
관측지점, 북반구 관측지점에서 낮의 길이는 했어. 가는 겨울이니까 낮의 길이가 짧아. 태양의 남중고도 당연히 여름 때 남중고도가 더 높지. 어, 나일 때가 더 높다 할 수 있지. 됐어? 됐나?
네.
여름철의 남중 고도 어떻게 계산해? 구십 마이너스 위도에 플러스 이십삼 점 오 도. 실상 여름 말고 하진날이지.
이해됐어? 그러면 겨울 동짓날의 남중고도 어떻게 계산해? 태양 남중 오 도. 얘는 구십 마이너스 위도 마이너스 이십삼 점 오 도가 되고 있지? 됐어? 이건 자전축의 기울기에 대한 내용이고, 나중에 자전축 기울기가 이십삼 점 오 도가 아니라 이십사 점 오 도로 좀 더 커진다면 또는 이십이 점 오 도로 작아진다면 하면서 영구차에 대해서 소개할 수 있다고. 자전축의 기울기가 이십사 점 오 도로 더 커진다면 여름의 하진날 남중은 더 올라가고 겨울 동지날 남중은 더 내려가니까 영구차가 더더더 커진다. 뭐 이런 얘기들을 네 번 전부터 많이 했던 내용이야.
응.
이 번 정해라.
음. 너무 어려운데?
자, 이 점짜리 문제 찍어준 분 뭐 있을까?
오 번이요.
오 번 문제.
아, 다 하려고 했는데.
뭐야? 오 번 찍었는데 맞았.
오 번 황도 십이궁을 적도 좌표계에 맞춰서 나타낼 때에 했어. X축이 뭐다? 적경 알파지. 적경 알파를 볼 때 여기가 영 시, 여섯 시, 십이 시, 십팔 시, 이십사 시가 곧 영 시 이렇게 주지. 이해됐나?
네.
황도 라인을 그려보자. 황도 라인을 그림에 여섯 시 쪽으로 이렇게 올라갔다가 십팔 시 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그림이 그려지지. 이게 황도 라인이야. 이해했어? 여섯 시점 여기가 하 지점이 되는데 여기가 누가 있다? 쌍둥이 자리가 있다 했어. 됐나? 십팔 시 여기가 뭐가 돼? 동 지점이 되지? 누가 있다고? 궁수 자리가 있다고. 영 시 여기가 춘분점이 된다. 춘분점이 될 때 이쪽에 있는 게 물고기 자리. 그리고 십이 시 여기가 추분점이 되고 여기에 있는 놈이 처녀 자리. 어, 최소한 네 절기에 맞춰서 요 네 가지 별자리들은 좀 기억해 달라 했지?
네.
정리하자 정리해. 적경은 반시계 방향으로 지금 내가 어느 손 움직이고 있다고? 왼손.
왼손.
이렇게 갈수록 적경 알파가 증가되는 꼴이야. 정리해라.
어,
뭐 오근이 다 그려져 있잖아.
자, 황도 십이 궁에 대한 설명인데요. 그래서 사자 자리는 처녀 자리보다 먼저 남중한다. 처녀 자리가 이쪽에 있고 사자 자리 그보다 적경이 작은 쪽에 있지. 적경이 이쪽으로 하면서 커지는 거야, 그지? 적경이 사자 자리가 처녀에 비해서 작아. 그렇다면 사자 자리는 먼저 남중한다가 옳지. 적경이 작은 놈이 먼저 남중한다. 오케이?
예.
두 번째, 남중고도가 제일 높은 거였어. 남중고도는 어떻게 계산한다? 구십 마이너스 위도에 플러스 델타, 이걸 적위라 부르는데 어차피 관측자의 위치는 고정되어 있는 상황이면 적위 큰 놈이 뭐가 돼? 남중고도가 높아라고 할 수 있겠지. 이해됐나?
네.
전갈 자리의 남중고도가 제일 높다? 전갈 자리 이쪽도 있네. 전갈이 남중고도가 높을 리가 없지. 누가 높아야 돼? 쌍둥이가 높아야 되겠지. 이해됐어? 저기 큰 놈이 누군데? 쌍둥이 자리잖아. 이해됐어?
예.
저기 델타는 요게 영 도가 되고 이쪽이 플러스 저기, 이쪽이 마이너스 저기야.
예.
남중고도는 저기 높은 놈이 남중고도가 높아라고 할 수 있다고. 요 값은 일정한 상태니까 저기 큰 놈이 남중고도가 높은 되겠고, 가장 남중고도 높은 것은 아무래도 하지점 근처에 있는 쌍둥이 자리가 되겠다. 물론 가장 남중고도가 낮은 것은 십팔 시 근처에 있는 궁수자리가 남중고도가 제일 낮아라고 할 수 있겠지. 이해됐어?
예.
정리해라. 아, 디귿 남았나? 디귿. 쌍둥이를 관측할 수 있는 시간은 동짓날보다 하짓날이 길다. 하짓날은 쌍둥이 자리가 태양과 함께 뜨고 지니까 제대로 볼 수가 없지.
없어.
이해됐어?
예.
정리해라.
아유, 싫어.
참.
아, 나 어지러워. 또
아이, 정리하라니까 진짜 시간 돼서 죽이고 있고, 씨. 그렇다고 다 하는 것도 분명히 아닐 텐데. 지구과학 위클리 점수 개판 내놓고는 무슨 놈의 씨.
<laughs>
응?
저는 거기에 관여하지 않았습니다.
안 냈으니까요.
빵점.
내가 보기엔 지구 가면 됐는데.
하지만 십 점.
뭐?
어?
거의 이십오.
한 문제 받아서 이십 점이잖아.
그 네 개 총합?
자, 또 몇 번 질문할까?
삼백오십.
사 번이요.
사 번 북반구 어느 지역에서 주극성, 출몰성 그리고 전몰성의 범위를 나타낼 때
왜 자꾸 안
가운데 관측자가 있겠고 천구의 북극 폴라리스가 있네.
예.
물론 천구의 남극까지 이렇게 펼쳐지겠다. 그지? 알겠나? 폴라리스 여기가 저기가 플러스 구십 도의 델타 저기를 가지고 있다고. 이래서?
예.
음. 그래서 플러스 구십 도, 플러스 팔십 도, 플러스 칠십 도 이렇게 하면서 북점을 스치듯이 지나가는 여기가 주극성의 범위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쪽까지 플러스 구십 마이너스 이 도만큼의 요게 저기 범위가 주 극성의 범위가 된다고. 요 각이 그 지방의 위도가 되니까. 오케이?
예.
음, 그래서 대칭되게 주극성의 범위가 나와. 그럼 뻔하게 뻔하게 남점을 스치듯이 지나가는 이쪽 부분은 안 보여. 전몰성이라 하는데 천구의 남극이 마이너스 구십 도가 되니까 마이너스에 구십 마이너스 위도만큼 여기는 안 떠. 전몰성이라 부르겠다고. 나머지 이쪽 범위가 뭐가 된다고?
까또.
뜨고 지는 출, 일출할 때 일, 아, 일출할 때 출, 일몰할 때 몰, 출몰 성되지. 이해됐어?
네.
근데 이 위도가 몇 도가 돼 있냐면 삼십 도라고 돼 있네. 그지? 됐나?
네.
네. 그래서 이 지방 위도는 삼십 도, N, 천구의 북극이 보이는 거는, 즉 북극성이 보이는 건 당연히 북반구야. 여기까지 정리해. 자, 기억. 그렇다면 천구의 적도와 지평면이 이룬 각이겠어. 우리가 일주권은 누구와 평행하다면 천구의 적도와 평행하고 이 천구의 적도와 지면이 이루는 각, 얘는 구십 마이너스 위도로 표현되지? 그래서 위도가 삼십 도였으니까 육십 도요 라고 할 수 있겠다고. 기억 괜찮지?
네.
다음 니은 천정을 지난대. 머리 꼭대기 천정이라고 불러준 놈은 천구의 북극과 몇 도 차이 나냐면 육십 도 차이 나잖아. 천정의 적위는 육십 도 차이 나. 천구의 북극과 육십 도 차이 나. 적위는 플러스 삼십 도라고 쓸 수 있겠지. 이해했어?
예.
천구의 적위가 플러스 삼십 도. 그러면서 구십 플러스 육십까지가 플러스 육십까지가 주극성이 되는데 주극성이 될 수 없네. 천정에 있는 놈은 출몰성이야. 이런 얘기 됐지?
네.
전몰성 계절이 바뀌는 거 관측할 수 있다? 전몰의 의미가 뭐야? 일 년 내내 본래 볼 수가 없는 놈인데.
없다.
이해됐어?
네.
계절이 바뀐다 하더라도 본래 볼 수가 없어. 우리가 남반구에 있는 남십자성을 우리 이 땅에선 아무리 해도 본래 볼 수가 없다고.
없어요.
반대로 뉴질랜드에 있는 사람, 뉴질랜드에 있는 사람은 폴라리스 근처에 있는, 즉 뭐 대표적으로 카시오페아라든지 음, 동양에서 많이 생각하는 북두칠성 이런 거 본래 볼 수가 없는 게라고. 오케이?
네.
정리해라.
오, 안 돼.
자, 또 다른 좀 해볼까?
육 번이야.
육 번.
아니, 일 번 빼고 다네?
뭐 전부 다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진짜 일 번 빼고 다네?
육 번 보자.
쟤 너무 모르잖아.
자, 가나는 우리나라 어느 지에서 한 달 간격으로 같은 시각에 관측한 태양 및 그 주변 별자리를 나타내어 있어. 가, 태양에 대해서 물고기가 이쪽에 있었다가 순서 없이 나타냈네. 그 다음 태양에 대해서 물고기 자리가 같이 이렇게 있네, 그지? 되나?
네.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아까 적경이 이쪽으로 갈수록 증가하는 상황이었고 황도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었지. 왜 하필 그걸 지었을까? 씨.
아,
태양은 적경이 증가되는 방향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움직인다고. 별자리에 대해서. 이해됐어?
네.
이게 한 달이었으니까 연주를 생각해야 되지. 이해됐어?
네.
어. 따라서 태양은 별에 대해서 반시계 방향으로 적경이 증가되는 이 방향으로 움직여. 어느 손으로 움직였다고?
반지 왼손.
왼손으로. 적경이 증가되는 방향, 반시계 방향. 자, 그렇다면 어떤 식이 됐어야 적경이 증가되는 방향입니까? 하면 나 이 상황이 먼저고 조금 있다가 한 달 뒤에 적경이 반시계 방향 증가되는 태양의 위치가 이렇게 간 이 그림이지. 이해됐어? 그래서 그림 시간 흐름은 나에서 가로 시간 흐름이 흘렀어. 즉 한 달 전에는 물, 태양이 이쪽에 있었다가 가 이렇게 태양이 움직임이라고. 적경이 증가되는 방향으로. 패턴 이해됐어?
네.
되겠나?
네.
음. 그래서 물고기 자리와 함께 떴던 태양이 어, 물고기 자리보다 더 나중에 뜨는 방향으로 태양이 넘어간 거야. 이해됐어?
음.
되겠나?
네.
음. 그렇다면 요거는 동쪽 하늘 쪽을 본 거지. 동쪽 하늘 쪽을. 이해됐어?
네.
음. 그러니까 태양의 연주운동은 어느 방향으로? 서에서 동으로 간다면 별의 연주운동은 이제 어, 태양의 연주운동이 서에서 동으로 반시계로 했다면 별의 연주운동 방향 시계 방향 가야 될 거 아니야. 동에서 서로. 이해됐어?
네.
그래서 나 물고기가 이렇게 떠오르는 형태가 되는 거니까 동쪽 하늘을 본 거지. 그리고 관측 순서는 서에서 나에서 가가 된 거라고. 이해됐나?
네.
음. 그렇다면 물고기 자리가 어디 있냐면 요 위에 보다시피 물고기 자리가 춘분점에 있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춘분점을 이미 지나서 플러스 저기 쪽으로 향하다 보니까 이 기간 동안 플러스 저기 쪽으로 가고 있는 거니까 낮의 길이가 길어지고 있는 거지. 오 번하고 연결된 문제야. 알겠어?
오.
태양의 저위가 어떻게 돼? 올라가고 있는 중이잖아. 뜻 알겠어?
네.
이해돼?
네. 너도?
오 번하고 연결된 문제야. 물고기 자리 어디 있다고? 춘분점 근처에 있다고.
네.
알겠어?
네.
나 물고기 자리와 함께 떴던 태양이 가 물고기 자리보다 나중에 뜨는 거야. 알겠어?
네.
태양의 저위가 제로에서 플러스 쪽으로 가고 있는 기라. 그래서 낮의 길이가 길어졌다가 인정되는 기라. 알겠어?
예.
또한 우리가 지평면에 대해서 산이 이렇게 있었고 이쪽에 태양이 있었다가 이쪽으로 태양을 박아놨잖아. 이해됐어?
네.
동쪽이야. 여기가 방위각을 볼 때 여기가 구십 도였다면 동쪽 집에서 이렇게 떠올랐던 것이 방위각이 좀 더 작은 쪽, 북, 이쪽이 북이 되겠지. 북동쪽에서 떠오르는 거잖아. 이해됐어? 방위각이 북동쪽에서 뜨는 거야. 정동에서 뜨는 춘추분 때에 비해서 북동에서 뜨는 플러스 저기로 간 거라고. 낮이 길어, 길어진 거라고. 이런 그림 기억나? 방위각 구십에서 백, 이백칠십으로 됐던 이게 춘추분 때면 플러스 저기가 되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물론 석 달 돼서 하진날 되면 이렇게 됐겠지만은. 이래?
네.
정리해라. 누차 말하지만 이 천체란 게 뭐 하나 딱 개념 받아갖고 풀만한 그리 되진 않아. 전부 다 알아야 돼. 태풍 하나 공부해서 태풍 문제 다 풀잖아 우리가. 온대저기압 하나 배워가지고 온대저기압 문제 푸는데 천체는 그렇지 않고 일반적인 별, 태양, 달, 행성 다 끼워가지고 적도좌표계, 지평좌표계 다 끼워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된다 보니까 힘들어, 어려워. 그래서 많이 공부해봐야 된다고. 많이 문제 접해봐야 되고. 알겠어?
네.
뭐 생짜로 어떻게 외울 수 있는 뭐 그런 성질들도 아니야. 또 다른 질문? 이 점짜리 또 다른 질문? 없어?
나머지는
그럼 삼 점짜리 질문.
삼짜리 다 못 풀었어요. 아직 삼 점까지 못 봤어요.
자, 그러면 계속 문제 풀어. 이 점은 십일 번까지, 삼 점은 십이 번까지.